지난 경기에 나왔던 선수 그대로 출전을 했는데 공격 라인 펠리페, 엄원상, 윌리안 선수, 한국영 선수가 돌아왔어요.
그렇습니다.
예, 한국영 선수와 이영재, 서민우의 미드필드 상당히 중요한데
자, 이 유니폼이 바로 이제 십 주년 기념을 하는 새로운 유니폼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하나원큐 K리그 원 이천이십 십육 라운드 Gwangju와 Gangwon의 경기가 시작이 됐습니다.
김지현 선수가 그때 두 골을 넣고 또 김지현 선수도 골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이 선수들의 또 활약이 장, 정말 중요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Gwangju의 두 번째 프리킥 올려줍니다.
자, 반대쪽인데요. 먼 쪽이에요. 먼 쪽인데요. 자, 오, 오 살아있어요.
자, 반도된 볼 박스 안쪽에서 기회죠!
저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골!
네.
경기 초반에 일찌감치 먼저 앞서가는 홈팀 Gwangju 에프씨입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자, 여기서 왼쪽에서 프리킥이 있었고요.
야, 아, 지금 자, 라인을 깨긴 했는데 여기서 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대로 한희훈 선수 맞고 들어가면서요.
네.
선제골이 Gwangju 쪽에서 먼저 나왔습니다.
일단은 어, 가까운 쪽이 아닌 먼 쪽을 선택한, 아, 발이 좀 높긴 했습니다만, 자, 여튼 골은 들어갔어요.
네.
자, 지금 상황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자, 브이아르하고 지금 소통하고 있거든요.
네.
네.
자, 여름의 프리킥 박스 안쪽에서 보부는 이제 머물러 있었고요.
네네. 일단 뭐, 어, 팀의 살림꾼이에요.
네.
자, 아, 업, 네, 옵사이드네요.
아,
네. 그 전에 지금 어, 라인을 깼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공격에서 최전방서부터 뭔가 수비가 만들어져야 되고 미드필드에서 볼들을 자유롭게 만들어주지 못하게끔 해줘야 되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계속 강하게 압박을 하다 보니까요. Gangwon의 공격이 좀처럼 풀지 못하고 있어요.
이거 Gwangju가 현재 지금 폭염 경보예요.
네. 그렇죠. 저, 정말 덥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 여름 선수의 태클이 하면, 아, 네. 확실하게 병스볼의 존재감을 보여줬는데 그게 터닝 포인트가 됐습니다.
그렇죠.
네.
그야말로 작년 최고의 경기였습니다. 유월 이십삼일 포항전이었는데요.
그렇죠. 네, 자, 좁은 지역에서 주간대 찬스죠.
자, 박스 안쪽에서 기회입니다. 아크 정면 오른발 슛!
됐어요. 됐어요. 슛!
아, 왼쪽 골대 맞고 나갑니다.
오! 야, 지금도 병수볼의 티키타카죠. 빗나가네요. 자, 이, 네.
네, 왼쪽 측면에서 이 패스 기가 막혔고요.
자, 하나 벗겨냈죠. 여기서 살짝 주고 들어가는 반대쪽에. 그러다 보니 반대쪽 체크하지 못했고요. 오우. 야, 조재완 선수 순간적으로 수비가 지금도 걷어내는 것이 지금 이영재 선수에게 걸렸거든요.
네.
완전히 오픈됐죠. 이러면 때려줘야죠.
자, 그 정면에서 아, 살짝 빗맞으면서 바운드가 살짝 일어났군요.
예. 그렇죠. 아오. 예. 그러면서 골대를 맞고, 아, 지금 아쉽게 오늘 엄원상 선수와 또 신세계 선수의 측면의 대, 대결도 아, 정말 볼만합니다. 어, 잘 돌아섰어요.
자, 지금은 Gangwon의 반격이고요.
자, 조재완인데요.
자, 왼쪽에서 조재완 빠릅니다.
조재완이죠. 반대 과감하게 돌파가 돼야죠.
한번 세워놓고 조재완 슬쩍 밀면서 오른발 슛!
자, 갑니다. 조재완인데요. 네.
땅볼 살아있어요.
살아있어요. 찬스.
Gangwon 오른발 슛!
김승대 슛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골!
네.
선제골 기록하는 강원에프씨입니다. 스코어 일 대 영.
야, 원쪽에서 조재완 선수가 흔들어주고요. 지금도 슈팅한 볼이 굴절이 됐잖아요.
네.
자, 여기서도 순간 페이크 정말 좋았죠.
네.
잘 돌아섰고 자신 있게 하다 보니 공격 숫자 많지 않았잖아요.
네.
자, 여기서 자신이 해결했죠. 자, 맞은 볼이 아, 김, 김승대한테 연결이 됐고 이게 아하.
역시 지난 경기에서 골이 있었던 좋은 기억이 있었을지 몰라도 조재완이 굉장히 자신감 있는 플레이를 보여줬고요.
네. 응. 그렇죠. 그렇죠. 예, 일단 퍼스트 터치가 상당히 좋았고요.
네.
자, 여기서 순간적으로 페이크 치는 이 동작이 환상적이었죠. 자, 이, 응.
게다가 공교롭게 맞고 굴절된 볼이 김승대 앞으로 향하면서
그러니까 세컨 볼에 대한 중요성. 지금 슈팅 바, 어, 가랭, 아하. 볼의 속도가 워낙 빠르다 보니 자, 윤평국 선수 가랭이 사이로 이게 순간적인 거잖아요.
네. 예.
볼도 참 잘 차요. 이, 아, 아주 영리하게 차고 파괴력 있는 공격수입니다.
그렇죠. 네.
자, 갑니다. 프리킥인데요.
자, 프리킥. 자, 헤더 펠리페 왼쪽으로 지나칩니다.
됐어요. 아, 오! 예. 자, 지금 펠리페 선수인데요.
네.
예. 그런 타이밍을 좀 잡을 필요가 있죠.
네. 자, 강원의 진영 좁은 공간에서 패스 연결 이영재가 이어갔습니다.
아, 잘 끊어냈어요.
볼 끌어냈고 들어갑니다.
찬스죠. 됐어요.
오른발 슛!
됐는데요.
골키퍼 막아냅니다.
찬스죠.
다시 한번 슛!
엄원상 들어갔어.
들어갑니다. 골! 곧바로 동점에 성공하는 광주 에프씨입니다.
야. 자, 이게 광주죠.
엄원상.
네. 와, 지금도 강원의 문제점, 약점이죠. 야, 윌리안 선수가 어느샌가.
네. 엄살라 엄원상입니다.
아, 자, 여기서 이영재 선수가 줬는데, 아, 지금은 윌리안 선수 아주 기가 막히게 인터셉트 했고요.
예.
예. 지금 수비수도 따라가야 돼요.
네.
지금 보안관 아니죠. 예. 지금 리바운드 된 볼에 이런 수비가 돼야 되는데, 야, 윌리안 선수 good이고요.
야, 역시나 빠른 판단을 가져가면서 네.
네. 채, 제대로 감았죠. 예. 이건 놓치지 않죠. 최근에 굉장히 좋은 엄원상, 엄살라 이걸 골로 만들어냅니다.
예.
네.
자, 역시나 경기 전에 이제 윌리안과 펠리페 엄원상의 공격 라인이 리그 최강의 공격 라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윌리안 선수와 엄원상의 합 그 기간 동안 일, 일 무 오 패였고요.
야. 네. 야.
십사 라운드 원정 경기 인천전에서 어, 두 골이 있었던 엄원상이었단 말이죠. 네.
그렇습니다. 멀티골을 만들어냈잖아요.
예.
예. 아, 저 들어가죠. 들어가는데요.
네.
자, 김승대인데요. 예, 공간인데 좋네.
자, 주면서 밀어줍니다. 자, 머물러 있는 볼. 코 일 대 일 동점.
네. 자, 이천이 년 이을용 어, 선수의 느낌 가는데요.
이영재입니다. 이영재! 오, 왼쪽 위험했습니다.
오!
광주.
야.
아, 이영재 날카로웠던 왼발 프리킥.
자, 지금은 니어 포스트 아니었죠. 예. 와, 지금도 보세요. 오, 날카로운 슛이었거든요.
야, 이게 벽을 굉장히 절묘하게 통과를 하면서
예. 자, 시야가 지금도 약간 가릴 수 있었거든요.
이 사이를 뚫어내는 거 보세요.
그렇죠. 예.
예.
유...
시간이 흐르면서 보완할 부분은 또 확실히 보완이 필요한 아, 광주입니다.
그렇죠.
자, 양팀의 후반전 사십오 분이 시작이 됐습니다. 이제 진영을 바꾸면서 원정팀 강원이 왼쪽, 홈팀 광주가 자, 중앙에서 박정수 돌아섰습니다.
아, 지금 네.
전방 패스 펠리페.
자, 펠리페죠. 펠리페인데요.
자, 돌아섰고요.
펠리페. 네. 야, 아, 윌리안이고요.
밀어줍니다. 네, 자, 윌리안.
아, 파울이에요.
아, 펀치.
저, 저, 어, 지금 네. 물이 좀 고여 있었네요.
아하.
예. 자, 임채민 선수 경고 받았는데요.
네.
자, 오늘 임채민 선수와 펠리페. 아, 갑니다.
거리를 재면서.
예. 자, 어, 오, 아하.
자, 윌리안의 오른발입니다.
야, 지금 너무 벽을 의식했네요.
네.
예, 윌리안 선수. 출전 의사도 마찬가지예요. 아, 아무래도 몸에 그 뇌진탕의 증상이 있었잖아요.
네.
오, 지금 잘 돌아섰는데 펠리페요.
자, 펠리페죠.
펠리페인데요.
들어갑니다.
펠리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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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펠리페.
펠리페 박스 쪽에서 왼발 슛!
자, 윌리안 들어갔어!
오, 들어갑니다. 골!
야!
Gwangju가 역전에 성공을 합니다. 스코어 이 대 일.
야! 파이널 미래는 레반도프스키 선수가 있다면 Gwangju에는 윌, 자, 펠리페입니다. 야, 세 명을 그냥 다 그냥 눌러버립니다.
네. 네.
와, 여기서 잘 돌아섰죠? 터치기.
이게 펠리페 선수의 위력이죠.
야, 그렇죠. 세 명을 완벽하게 따돌렸죠.
네.
오, 야, 이범수 골키퍼 맞긴 했습니다만 윌리안 선수의 이 세컨 볼 마무리 퍼펙트했습니다.
네, 정말 완벽한 탱크 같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무섭게 볼팅을 했었고요.
와, 그렇습니다. 이범수 선수가 잘 나오긴 했는데, 에, 이걸 놓치지 않죠. 윌리안. 자, 나만 저 엄원상 선수가 골을 만들어냈지만 자신도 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네.
자, 지금은 펠리페 선수와 윌리안 선수의 합작품이었고요.
네. 야.
말씀해주신 대로 앞서 동점골에 윌리안 선수가 가담을 했었는데 그때는 도움을 줬었고요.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와, 여기
지금은 본인이 직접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순간적으로 일단은 공격수는요, 아, 지금 checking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하지만 돌파 장면은 완벽했어요.
가뜩이나 이런 시기, 이런 날씨에 다다음 주 주중 경기가 있기 때문에 어우!
<laughs> 어, 어, 그렇죠. 야. 아, 오늘 윌리안 선수도, 자, 이재권 선수가 수비를 했으면요. 어, 자, 그리고 신광훈 선수가 볼 터치하는 것이 괴롭혔던, 그러니까 병수볼에 어찌 보면 분석이 다 돼 있죠.
네. 네.
예, 자, 이영재인데요.
자, 먼거리 왼발 밀었습니다.
자, 아, 예, 지금도 타이밍 자체는 나쁘지 않았어요.
아, 약했군요. 네.
살렸어요.
살려냈습니다. Gwangju의 공격 왼쪽 크로스 지체 없이 넘어갔고요.
어, 가는데요. 어, 자, 찬스죠.
자, 일단은 넘어졌는데 자, 다리 사이로 기회죠.
윌리안, 윌리안!
열렸습니다. 윌리안 왼쪽!
오!
윌리안의 왼발 슈팅.
호호호. 있는 선수들이 여기서 또 여름 선수가 한 번에 회전을 줬죠.
네.
그러니까 이범수 골키퍼가 나올 수가 없었어요. 야, 지금도 살짝 가랭이사로 연결해줬고, 오우, 수비가 몸을 던졌기 때문에, 자, 지금은 임채민 선수, 아, 전 개인적으로 여기서 접습니다.
네.
종이접기 해야죠.
네.
네, 몸 던지면 종이접기입니다. 예, <laughs> 지금도 슈팅이 몸에 온몸에 힘이 다 들어갔잖아요.
네.
예.
야, 여기서 접었으면 더 완벽한 기회가 걸 수도 있고요.
자, 이영재 선수를 빼주네요.
예.
예, 이영재 선수 나오면서, 자, 지금 조재완 선수를 내렸어요.
네.
그리고 고멸 선수를 측면의 윙포드로 그 타이밍을 잘 잡는 거죠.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상대는 어, 어, 여기서 어, 어우, 파울이에요, 파울이에요.
자, 뒷공간이죠. 어, 태클! 반칙이 나옵니다. 그리고 옐로우 카드까지.
네, 홍준호 선수인데 일단은 한희훈 선수가, 자, 지금 정말 위치적으로는 먼 쪽인데요, 먼 쪽인데요.
네. 자, 오른발 띄웠습니다.
예.
Gwangju 수비에도 살아있고요. 다시 한번 크로스 헤더!
어, 찬스죠, 슛!
어!
걷어냅니다.
어!
일단은 걷어냈는데요.
야, 지금은 자, 다시 한번 보는데 여기서 이제 반대쪽으로 아슐마토프 선수에게 헤더가 됐는데 여기서 임채민 선수, 아, 김지현 선수인데요.
네.
어, 안 나, 안, 안 들어갔어요.
아, 여기서 이제 공이 네.
라인을 통과해야 되는데 라인이 지금 회전이 되면서 거기서 멈춰섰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야, 지금도 제대로 방아 찌듯이 치웠는데 와, <laughs> 그렇죠.
라인에 그대로 회전이 걸리면서 머물러.
예. 그 미드필드 있잖아요. 그 사이드 쪽에 뭐 mezzala라고 하기엔 좀 그렇습니다만 공격적으로 올라갈 때는 과감하게 올라가는 그런 역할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터치 패스.
야, 좋아요.
어, 열렸고요.
자, 고민아 들어갔어요.
아, 섰죠? 아, 들어갑니다. 강원 에프씨 경기 동점으로 만들어냅니다.
병수볼이에요. 야, 야 이게 네, 이게 고무열의 존재감이죠.
스코어 이 대 이 동점. 네.
야, 병수볼의 히든카드 순간적으로 수비 라인 완전히 깨부셨어요. 이에요.
예.
이야, 여기서 자, 툭 치고 아, 저 기, 김지현이었네요.
야, 지금의 뒷공간.
네, 김지현 선수의 이 지금도 임채민 선수가 패스 주고 고무열 선수가 주고 들어갔거든요.
예.
살짝 한 번에 원터치로 연결해줬는데 순간적으로 고무열 선수를 이 상황에서 놓쳤어요.
네. 계속해서 두드리고 두드리다가 기어코 뚫어냈던 Gangwon의 고무열이었습니다.
네, 있는데 그렇죠. 야, 자, 저 김지현 선수 이 패스 노룩 패스 들어갔고요.
예.
타이밍 완벽했죠. 지금도 볼에 정확하게 맞진 않았지만 시간적으로 보면 극장골 나올 수 있는 충분한 시간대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코너킥 넘어오죠. 어, 헤더 왼쪽.
오! 오, 지금은 아슐마토프 선수인데요.
예.
마무리가 필요하죠.
자, 후반전 추가 시간은 삼 분입니다.
어, 자, 열어줬어요.
삼 분.
두현석인데요. 이제 해결하겠죠.
자, 땅볼로 일단은 가고요.
자, 자, 두현석인데요.
두현석 오른발 슛 오른쪽 높게 살짝 지나쳐갑니다.
두현석인데요. 아.